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베이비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지속적으로 폭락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베이비도지의 대형 호재를 정확하게 입수를 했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비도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밈이 모든 것을 바꿀 것이다 라고 하면서 만배가 된다라는 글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베이비도지가 올라왔습니다. 자, 베이비도지가 만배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지금 차트가 이렇게 떨어지다가 수직으로 상승을 하는 이런 차트가 올라왔습니다. 아무래도 베이비도지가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사진이 올라왔을 건데요. 자, New listing 코인베이스. 코인베이스에 베이비도지는 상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커뮤니티에서 항상 글이 올라오는데요. 코인베이스에 어떤 코인을 상장을 해야 될까요? 삼 번에 베이비도지가 등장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베이비도지가 지금 현재 상장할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이렇게 글이 자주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베이비도지는 아직까지는 상장을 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지속적으로 이렇게 시세가 하락을 하고 있다 보니까 재단 측에 엄청나게 문의가 쏟아져서 들어오고 있어요. 자, 지금 베이비도지 시세가 계속해서 떨어져서 나는 불행하다라고 글이 올라왔습니다. 자, 재단 측에서 답변을 했는데요. 자, 팀에서는 시세를 컨트롤할 수가 없다라고 글이 올라왔어요. 자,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불평을 하는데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했고요. 대부분의 코인은 홀더들의 손에 있, 있고 팀에 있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팀 물량은 십 퍼센트도 채 되지 않는다라고 글이 올라왔어요. 자, 저는 그렇기 때문에 팀 주소를 추적을 했습니다. 자, 베이비도지 팀의 주소, 지갑 주소를 찾았는데 굉장히 수상한 정황이 포착이 됐고요. 그러니까 사십 시간 전에 이 베이비도지 토큰이 대량으로 다른 주소로 넘어갔습니다. 굉장히 수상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특히나 오십이 일 전에는 엄청난 물량 천칠백조 개가 베이비도지 토큰이 다른 곳으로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추적을 했는데, 자, 베이비도지 토큰이 천칠백조 개가 이동한 주소를 추적을 해보니까 삼 일 전에 다시 베이비도지가 다른 주소로 이동을 했어요. 백오십팔조 개가 넘어갔는데 제가 어디로 가나라고 계속 보니까 삼 일 전에 결국에는 그 백오십팔조 개가 윈터뮤트의 지갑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백오십팔 쪽에는 거의 이십만 달러 상당에 해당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큰 물량인데 결국에는 재단 주소에서 빠져나간 이유가 그 윈터뮤트로 이동을 한 거잖아요. 자, 윈터뮤트는 대형 고래이고 완전히 마켓 메이커라고 소문이 나 있는데요. 베이비도지 토큰이 이렇게 있다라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윈터뮤트 주소로 대량으로 이동을 했고요. 자, 윈터뮤트는 오십 개 이상의 거래소의 유동성을 제공을 하면서 바이낸스, 바이비트, 코인베이스, 크라켄 등등과 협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 코인베이스랑 바이낸스 이렇게 top tier 거래소랑 협력을 하고 있는데 유동성을 공급을 한다라는 거는 이제 거래소의 유동성이 공급이 되고 거래가 시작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상장이랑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자, 베이비도지가 결국은 코인베이스, 크라켄의 상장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베이비도지는 십이월 십삼일에 코인베이스에 상장 신청을 했습니다. 하지만 거의 세 달이 지났지만 아무런 소식이 없어요. 베이비도지 홀더분들께서는 정말 기다리실 건데요. 저는 삼 개월 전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상장 극비 정보를 입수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 정보를 알고 계세요. 그 정보가 부재하신 분들은 지금 현재 계속 기다릴 수밖에 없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기다리다가 지치셨을 경우 결국에는 손절까지 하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요. 내가 정보를 가지고 있어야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보가 부재할 경우에는 내가 손절을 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결국에는 돈을 다 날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정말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 번호로 배도지 세 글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정보 제공 무료로 제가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극비 정보이고요. 거래소 관련한 정보는 극비이기 때문에 제가 절대로 방송에서는 공개를 해드릴 수가 없다라는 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선착순 삼십 분에 한해서만 가능하시기 때문에 지금 바로 배도지라고 연락 주시면 최대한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퍼지펭귄 펭구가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한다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제가 거래소 관련한 정보는 남들보다 빠르게 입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펭구에 대한 정보 저는 미리 알려드렸고요. 그래서 코인베이스 관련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베이비도지 코인의 소개를 보시면 가치 상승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일정량은 보상에게 사용자들에게 제공하고자 한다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우리 소통방에서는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당신은 받을 것이다. 그 베이비도지로 이렇게 보상을 받아서 보상을 받을 뿐만 아니라 고배로 선물 진입을 바로 하고 있다 보니까 정말 자금을 크게 늘려가고 있고요. 하루에 삼만 달러, 사만 달러 이렇게 벌어가세요. 저한테 인증도 매일 이렇게 하시는데, 자, 순식간에 백 퍼센트 돌파해서 이런 거 처음이다라고 하셨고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아시겠지만 불장까지는 아니에요. 그래서 그 종목이 일 퍼센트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내 수익은 백 퍼센트가 될 수 있게 진입을 해줘야지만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그래야 내가 돈을 크게 늘려갈 수가 있는 거고요. 우리 소통방에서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배도지 세 글자 연락 주시면 최대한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페코인에 사만 원 투자했더니 칠백억의 수익을 올렸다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그 비결이 극초기에 선점했을 때 내가 이렇게까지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역대급의 밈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진 보면 검은색 강아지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출시가 된 지 정말 두 시간 만에 바로 포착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밈코인 같은 경우는 극초기에 잘 선점을 했을 때 졸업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엄청난 기회가 될 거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에 가장 유명한 시바견 도지코인의 마스코트인 카보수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습니다. 그래서 카보수의 주인이 새롭게 강아지를 입양을 했는데 바로 코코로예요. 이름은 일본어로 심장을 의미를 하고 그녀의 이름은 코코로다라고 돼 있어서 자, 왼쪽에 이 검은색 강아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코인이 만들어진 지요. 밤 아홉 시에 만들어졌는데 제가 진짜 밤에 방송을 하는 거예요. 정말 출시가 되자마자 거의 바로 포착을 해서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차트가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정말 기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코코로 공식 코인이에요. 그래서 이름만 똑같은 코인이 아니라 공식이고요. 지금 홀더 수가 칠천 명. 그래서 공식 코인임에도 요 정도면은 지금 아직 소문이 안 났기 때문에 십만 명 넘어가기 전에 지금 빠르게 선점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두 시간 전에 글이 올라왔죠. 그녀는 네이로랑 마찬가지로 열 살짜리 구조견이다. 코코로랑 네이로가 처음 만났을 때 인사를 나누고 수년간 친한 친구였던 것처럼 행동했다. 그런 모습을 보고 놀랐다라고 하는데 이 카보수 마마가 카보수가 죽고 나서 처음에는 네이로, 그리고 두 번째로 코코로를 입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코코로는 네이로 이상급으로 터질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건데요. 이 네이로가 지금 현재 빗썸에도 거래가 되면서 엄청나게 정말 초기에 잡으신 분들이 졸업까지 하셨었거든요. 자, 이때 초기에 잡으신 분들은요, 일 티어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면서 이천 퍼센트 터졌고요. 지속적으로 수직 상승하면서 초기에 잡으신 분들이 천 배 이상의 상승을 가져가면서 졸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이로를 놓치신 분들은 코코로가 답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아츠코의 가족인 코코로 환영하게 돼서 기쁘다. 이 출시는 비공식적인 추출 배치를 방어했다라고 하는데 비공식이 아니라 코코로 공식이기 때문에 지금 초기에 선점을 해야 될 기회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자, 공식 홈페이지에서 보면은 airdrop이 이미 시작이 됐다라고 해서 내가 신청 눌러보면은 얼마나 수량을 받을 수가 있는지 뜨게 돼요. 그래서 저한테 문자 발송해 주시면은 제가 airdrop 신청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언급을 했습니다. 밈코인은 카지노다. 가장 늦게 참여하는 사람이 지는 게임이다. 이 밈코인은 정말 초기에 잡으신 분들이 절대적으로 수익을 크게 가져가고요. 늦게 참여하면 할수록 설거지를 당하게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도 한 시간 만에 바로 포착을 해서 방송에서 말씀드렸었고, 방송 보시고 바로 진입하신 분들은 진짜 엄청나게 기회를 가져갔고요. 사 달러 선에서 말씀드린 게 팔십 달러 찍으면서 하루 만에 이십 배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오피셜 트럼프 진짜 졸업하신 분들 계시고요. 이 시로네코 제가 비상장일 때 말씀드려가지고 이 시로네코 저한테 구매 정보 바로 가, 받아가신 분들은 진짜 졸업을 하셨어요. 상장빔이 천만 퍼센트가 터졌기 때문에 진짜 이런 숫자가 터졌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구매 정보 바로 받아가신 분들은 만 원이 십억이 되는 이런 상승이 나왔다 보니까 이 시로네코 밈코인으로 졸업까지 하신 분들 계세요. 그래서 밈코인 정말 잘 잡으면 졸업까지 가능한 거고요. 자, 정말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공식 코인 초기에 잘 잡았을 때 졸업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기회 잡아가실 분들 공일공에 오구삼삼에 삼일육팔로 문자 저한테 바로 남겨주시면은 우리 소통방에 입장 소-, 도와드려서 같이 대응할 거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뭐 오피셜 트럼프나 시로네코나 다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은 이제 초기에 결정이 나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바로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최대한 대박 나실 수가 있게 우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정보 드릴 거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